안녕하세요. 도전! 자, 우리 저 후배들, 우리 옹알스 후배들이 야, 정말 이 저 전 세계 이 진짜 이 저 나가가지고 정말
옹알스! 천재들.
대단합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펼치고 있는데 드디어 멜번 코미디 페스티벌에 우리 옹알스가
와. 아니죠.
기성아 화이팅이다!
아, 예, 예.
후배지만 정말 자랑스럽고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대단한 일하는 겁니다. 네,
예.
아니, 아까 전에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네.
그 비행기 티켓 좀 끊어주세요.
아니야.
네, 영국 비행기 티켓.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또 당황하시.
잘 마치고 돌아오세요.
<laughs> 예, 또
건강히 화이팅!
야, 영국 그 에딘버러에서도 완전 매진됐었잖아요.
얘기하셔야죠. 예. 했었는데, 예.
이제는 베를린까지.
아, 저기 베를린,
와.
네.
멜번.
멜버른.
멜번.
그러니까 베를린은 이제 그 다음에 가면 되겠죠.
아예 관심이 없구나. 그렇죠.
예, 예, 멜번.
멜번 거쳐서 베를린. 야, 멜번까지.
<laughs>
아, 사실 그 후배지만 선배들도 못하고 있는 대한민국 코미디를 이렇게 전 세계에 알리고 있다는 이런 모습 자체가 굉장히 좀 감동적이고 좀 저희의 기운이 좀 제대로 전달돼가지고 좀 멜번에서도 좀 대박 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대박!
옹알스.
예.
예.
우리 홍철 씨도 뭐 한마디 하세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어 한마디 못하면서 웃기는 거. 예. 저도 영어가 안 돼가지고 존경스럽고 이제 시작입니다.
아, 예.
뭐 쭉쭉이에요. 예.
좋습니다. 우리 케이씨도요.
접수하세요.
아, 저도요.
그럼요.
이 K-팝 스타가 있잖아요. K 코미디 스타처럼. 예, 그렇게 해서 후배들을 이끌어가는 어떤 우리나라의 리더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우. 어때요, 우리 케이씨?
예, 저요? 저 별로 안 좋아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상태 별로 안 좋아요.
자, 어쨌든 우리 옹알스, 우리 후배들 정말 열심히, 정말 지금까지 뭐 최선을 다했지만, 정말 멜버른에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큰 웃음, 전 세계에 계신 많은 분들에게 큰 웃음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옹알스 앞으로도 쭉쭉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도 여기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옹알스 파이팅!
안녕하세요. 한국홍보전문가 서경덕 교수입니다. 옹알스 들어보셨죠? 아, 이 친구들 진짜 몇 년 전에 저 찾아와서요. 아, 그냥 해외 진출시켜달라고 맨날 그냥 막 바지끄덩이 잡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요, 너무나 성장해서 이제 한국인 최초로 호주 멜버른 국제 페스티벌에 한국 대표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이런 이 전 세계에 우리의 어떤 문화가 지금 널리 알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뭐 K-팝뿐만이 아니라 K-food, 그죠? 우리 한식, 한글도 세계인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지만요. 역시 전 세계 만국 공통어는 영어가 아니라 웃음입니다. 그런 웃음을 전 세계에 퍼뜨려 나가는 우리 옹알스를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옹알스 화이팅!